악명 높은 공복 셔누입니다.
아, 이거 무기징역이에요.
아, 이거는
이거 악명 높지.
무기징역이에요.
이번 주제는 솔직히 멤버들이 이게 상상 속에서도 마주치기 싫어하는 존재죠.
네.
저희가 그 공복 셔누로 인해서 피해를 봤다 하는 뭐가 있을까요?
네. 아, 너무 많지만 때는 2017년이죠.
3년 전이네요.
네. 제가 공복 셔누를 인터뷰를 했거든요.
네.
그래, 아시나요? 기억나시나요? 당시에 유행하던 필터가 있었어요. 셔누 형 찍어서 올려줘야지 했는데 이 공복 셔누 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
오, 영상.
웃겨, 근데 진짜 웃겨.
지켜보시죠.
안녕하세요.
네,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몬스타엑스 셔누입니다.
네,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방금했잖아요. 몬스타엑스 셔누라고.
저 지금 저 파란색! 저 파란색! 저 파란색! 문자 보셨습니까?
한 번만 더.
자, 한번 더 보시죠.
예민해, 예민해.
안녕하세요.
네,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몬스타엑스 셔누입니다.
네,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방금했잖아요. 몬스타엑스 셔누.
나는 우리 셔누 형 유행시켜주려고.
안 아파서 지금 눈으로 몇 대 때렸거든요.
영상인데도 제가 약간 위압감을 받았어요.
그렇죠.